안녕하세요. 저는 달려라 체리, 핑크하니 체리. 자, 저 블랙 나와주세요. 네, 손만 보이네요. 네, 이제 이렇게만을 자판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눈 감아주시고요. 이렇게 4개 나갈게요. 자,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돈 넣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네, 보았습니다. 이거 하고, 이걸로 할 거예요. 네, 보내겠습니다. 삐롤, 자, 삐로리리, 삐로리리, 피.
우와! 좋은 카드가 걸렸어. 고래왕. 우와. 팬텀이다!
아빠 그냥 다시 좀, 한 개만 가지고. 한 개. 자, 또 나오겠습니다. 이거 나오겠습니다. 네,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띠로리리, 띠로리리.
우와, 이거는 근육물인데?
고래왕, 고래왕 하겠습니다.
다시 자판기에 돈 넣어야지, 삑.
아, 띠로리리, 띠로리리리. 돈이랑 같이 나왔대.
우와, 고래왕이다.
아빠 돈도 같이 나왔대.
우와.
림피아. 림피아 나갑니다.
어, 림피아, 리피아네. 나는 리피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제 팬덤 나갑니다.
우와, 팬텀이다, 팬텀!
얘는 이거 보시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뭐죠? 돈을 주십시오. 돈이 배터리가 없습니다. 돈을 주십시오. 돈을 주십시오.
여기 있습니다.
한 개만 주십시오. 돈이 없습니다. 다시 주십시오.
여기 있습니다.
아니, 나중에 이걸 보내면 이렇게 고래왕 하겠습니다.
피시크, 피시크. 돈을 주십시오.
우와, 거북왕이다.
돈을 주십시오. 돈을 주십시오.
돈 여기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좋은 카드 많이 나왔어요.
피시크. 엄마 맨 마지막에 엄마랑 같이 나와. 알았지? 엄마 궁금해하니까. 오케이?
우와, 버터플이다.
돈을 주십시오. 이제 못 나갑니다.
이야, 신형이다. AR.
아빠 살살 잡아줘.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끝내야 돼, 이제.
아, 왜?
아니, 너무 오래 하면은 사람들이 안 봐. 조금만 조금만 하는 거야.
이거 하고, 이거. 아빠. 그래, 마지막이야?
응.
그러면 아빠 이거 써도 돼. 어차피 이걸 넣어서 하는데.
응.
이거 비싸.
응. 보여줘야지.
이제 불이 나고 이거 비우하고 유튜브 같은 유튜브 because
빨리 주세요. 돈 넣었어요. 삑.
자판기가 이제 좀 늘어졌대. 점점 늘어졌대. 빨리 주겠습니다. 빨리 주겠습니다. 하고 빨리 주겠습니다. 아니, 피시크 피시크 피시크.
우와! 이게 다 뭐예요?
돈까지 나왔다.
우와.
돈까지 나왔다.
야, 최고입니다, 최고.
자, 이제 인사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리 엄마 보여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엄마 인사해. <laughs> 우리 엄마예요. 자, 인사하겠습니다. 산착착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